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규모 사업장 행정사무조사 부결로 거센 비판을 받으며 공개 사과했던 민주당 의원들. 한 달여 만에 행정사무조사 요구서를 재발의했습니다.
50만 평방미터 이상의 대규모 개발 사업장으로 이렇게 돼버렸기 때문에 조례상에 근거하고 있는 특정한 사안이라고 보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것을 보완을 해서 관광개발 사업장 22곳을 대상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신화역사공원을 비롯해 아드닐 리조트와 헬스케어타운 등 사회적 논란이 컸던 사업들이 대부분 포함됐습니다. 의회는 특히 관광개발 사업장이 아닌 영어교육도시와 첨단과학기술단지를 조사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두 사업 모두 JDC가 사업 시행자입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장 상수도 공급과 하수처리 용량 인허가 과정 등 행정사무감사 때 제기된 문제들이 핵심 조사 사항입니다.
상하수도 원단위 축소 적용, 환경영향평가 협의 이행 미흡, 부적정한 원인자 부담금에 대한 부과 징수로 인한 특혜 부여, 투자진흥지구 해제 지연을 통한 특혜 부여, 대규모 개발 사업이 시행 승인 절차의 미이행 등.
로비 의혹 논란을 의식한 듯 제주도는 의회에서 결정하면 절차대로 이행하겠다는 입장을, JDC도 최대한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사무조사 발의안은 이번 임시회 마지막 본회의에서 조사특위 구성안과 함께 처리되며 실제 조사는 회기가 없는 내년 1월이 유력합니다. KBS 뉴스 강정훈입니다.